사람들은 솔직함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말하면 결국 그 말이 너를 해칠 것이다.
어떤 사람이 다가와 당신에게 말했다. 나만 알고 있을게. 진짜 비밀인데 말이야. 순간 긴장감이 흐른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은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면 왜 굳이 말하려 하는 걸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말을 하고 싶어 한다. 자신의 생각을 나누고 감정을 표현하며 누군가와 연결되기를 원한다. 하지만 말이 많아질수록 오해가 생기고 예상치 못한 불이익이 따라온다. 어떤 말은 상대를 즐겁게 하지만 어떤 말은 예상치 못한 적을 만들기도 한다. 플라톤은 신중한 언어 사용을 강조했다. 말이 많아질수록 불필요한 감정이 개입되고 결국 상대에게 약점을 노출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보았다. 오히려 중요한 순간일수록 침묵이 강한 무기가 될 수 있다. 침묵은 약한 자의 도피가 아니라 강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선택적 태도다. 한 제자가 철학자에게 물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자 철학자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물을 한 잔 따랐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그 물을 마셨다. 제자는 잠시 기다리다 다시 물었다. 왜 아무 말씀을 안 하십니까? 철학자는 대답했다. 내가 마실 물을 다 쏟아버린다면 목이 마를 때 어떻게 하겠느냐? 말도 마찬가지다. 함부로 쏟아내면 정작 중요한 순간에 그 힘을 잃어버린다. 말을 아끼면 불필요한 충돌을 피할 수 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는 잘못된 말 한마디가 큰 오해를 불러온다는 점이다. 감정적으로 내뱉은 한마디가 시간이 지나 와전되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갈등을 만든다. 하지만 말을 줄이면 상대의 반응을 살필 시간이 생긴다. 침묵 속에서 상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필요할 때 강한 한마디를 던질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해야 신뢰를 얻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신뢰는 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태도에서 온다. 침묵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말의 무게를 알고 있으며 불필요한 언쟁에 휘말리지 않는다. 말을 줄이면 집중력이 높아진다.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하면서도 정작 핵심을 놓치곤 한다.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주고받다 보면 본질이 흐려지고 중요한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는다. 하지만 짧고 강한 한마디는 더 깊이 각인된다. 말을 아낀다는 것은 단순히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니다. 필요할 때 강하게 말하기 위해 불필요한 순간에 침묵하는 것이다. 결국 말이 많을수록 힘은 분산되고 말을 아낄수록 그 무게는 강해진다. 신뢰를 쉽게 주지 마라. 어느 날 한 사람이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다. 힘들다고, 속이 답답하다고, 누군가에게라도 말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믿을 만한 친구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 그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 사람들은 자신의 고민을 나누면 마음이 가벼워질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플라톤은 경고했다. 사람들은 타인의 비밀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신뢰는 쉽게 줘서는 안 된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 진짜 문제는 사람들이 당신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오히려 그 이야기가 흥미로운 가십거리가 될 가능성이 크다. 사람들은 깊은 공감을 바라는 당신의 고민을 가볍게 소비하고 때로는 의도치 않게 왜곡시키기도 한다. 고민을 털어놓는 순간 당신의 약점은 상대의 손에 쥐어진다. 그 사람은 지금은 믿을 만할지 모른다. 하지만 관계는 변한다. 오늘의 친밀함이 내일의 거리감으로 바뀔 수 있고 믿었던 사람이 의도치 않게 당신의 이야기를 흘릴 수도 있다. 그리고 그 말이 다시 당신을 향한 비수가 되어 돌아올 가능성은 언제나 있다. 플라톤은 진정한 친구와 단순한 지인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모든 사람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필요는 없다. 신뢰는 시간이 쌓이면서 만들어지는 것이지 단순한 친밀감으로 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흔히 고민을 털어놓고 싶을 때 상대가 나를 얼마나 이해하는지보다는 단순히 나를 들어주는 것 자체에 집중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듣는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다. 누군가는 진심으로 당신을 걱정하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그 이야기를 가볍게 여기고 무심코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필요한 말만 하고 중요한 사생활은 신중하게 다루어야 한다. 고민이 있다면 그것을 쉽게 꺼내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한다. 이 이야기가 퍼졌을 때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 사람이 정말 끝까지 신뢰할 만한 사람인가? 플라톤은 말했다. 말은 화살과 같다. 한번 떠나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당신이 쉽게 꺼낸 말이 언젠가 당신의 가장 큰 약점이 될 수도 있다. 신뢰를 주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남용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진정한 신뢰는 신중함 속에서 만들어진다. 진정한 관계는 드물다. 어떤 사람이 말했다. 나는 사람을 잘 믿는 편이야. 그래서 배신도 많이 당했어. 하지만 이상한 건 배신이 아니라 쉽게 믿는 태도 자체가 문제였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점이다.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플라톤은 이렇게 경고했다. 진정한 친구는 극히 드물다. 우정이란 단순한 감정적 친밀감이 아니라 깊은 가치관을 공유해야 비로소 성립할 수 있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계가 가까워지면 자연스럽게 신뢰를 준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고민을 나누고 서로에 대해 많이 알게 될수록 그 신뢰는 깊어진다고 믿는다. 하지만 플라톤은 신뢰의 기준을 다르게 보았다. 신뢰란 단순한 친밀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본질을 이해한 후에야 비로소 줄 수 있는 것이다. 한 제자가 철학자에게 물었다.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철학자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한 사람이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준다고 해서 그가 내 인생을 책임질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우리는 사람의 작은 배려를 받으면 쉽게 마음을 연다. 작은 호의가 쌓이면 마치 상대가 오랫동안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착각에 빠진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그리 단순하지 않다. 언제든 상황이 바뀔 수 있고 그에 따라 관계도 변한다. 가장 흔한 실수는 모든 사람을 같은 기준으로 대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깊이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단순히 스쳐가는 인연에 불과하다. 모든 사람을 똑같이 믿으면 결국 신뢰는 무너지고 실망만 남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람을 신뢰하는 기준을 높여야 한다. 단순히 친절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고민을 들어준다고 해서 나를 이해해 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시간이 지나면서도 일관된 모습을 보이고 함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플라톤은 말했다. 진정한 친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깊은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이다. 인간관계에서 실망하지 않으려면 신뢰를 함부로 주지 마라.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을지 신중하게 선택하라는 의미다. 사람들은 진실보다 흥미로운 이야기를 좋아한다. 한 사람이 억울한 표정으로 말했다. 나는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었는데 다르게 전달됐어. 하지만 이미 늦었다. 그 말은 왜곡되어 여기저기 퍼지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 이야기 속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만 골라 떠들고 있었다. 사람들은 진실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다르다. 사람들은 진실보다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원한다. 그리고 이 흥미로운 이야기가 항상 진실과 같지는 않다. 플라톤은 국가에서 이렇게 말했다. 대중은 쉽게 선동당하고 깊이 탐구하기보다 단순하고 자극적인 것을 더 믿는다. 그는 진리를 추구하는 철학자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중을 대비시키며 사람들은 사실 여부보다 듣고 싶은 이야기 혹은 자극적인 이야기에 더 끌린다고 보았다. 누군가가 내 말을 듣고 그대로 전달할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듣는 대로 말하지 않는다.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한다. 이런 상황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 특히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내뱉는 말, 농담처럼 한 말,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한 말들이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의미로 변질될 수 있다. 플라톤은 말했다. 다수는 진리를 탐구하기보다 그럴듯한 이야기를 더 믿는다. 진실이란 깊이 고민하고 노력해야 도달할 수 있지만 흥미로운 이야기는 단번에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스스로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말을 하기 전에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달될지를 생각해야 한다. 침묵할 수 있는 순간에는 침묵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다. 플라톤은 말했다. 말은 화살과 같다. 떠난 후에는 다시 돌아올 수 없다. 신중하게 말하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세상은 언제나 진실보다 흥미로운 이야기를 선택할 것이다. 하지만 적어도 당신이 그 흥미로운 이야기의 피해자가 되는 일은 막아야 한다. 신중한 거리두기의 기술. 사람들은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 가까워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플라톤은 경고했다. 필요 이상으로 가까워지려 하면 실망도 그만큼 커진다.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친밀함이 곧 신뢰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깊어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더 건강한 관계가 되는 경우도 많다. 너무 가까운 관계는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쉽게 얽히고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어낸다. 한 철학자가 말했다. 벽이 너무 멀면 춥고 너무 가까우면 답답하다. 적절한 거리를 찾는 것이 관계의 기술이다. 플라톤은 신뢰는 검증된 후에야 주어져야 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불필요한 친밀함을 강요한다. 가끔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방법이 된다. 관계를 맺을 때 중요한 것은 단순한 친밀감이 아니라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태도다. 모든 사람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필요는 없다. 어떤 사람은 가벼운 인연으로 남겨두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필요 이상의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누군가에게 과도한 신뢰를 주거나 상대가 나에게 완벽하게 맞춰주기를 바라면 관계는 쉽게 깨진다. 사람마다 적절한 거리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거리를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 플라톤은 말했다. 지혜로운 사람은 관계를 조절할 줄 안다. 인간관계는 단순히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편안한 거리를 찾는 과정이다. 모든 관계가 깊어질 필요는 없다. 신중한 거리두기가 오히려 관계를 더 오래 지속시킨다.